뇌, 척수, 뇌신경, 척수신경, 중추신경, 말초신경, 체성신경, 운동신경, 감각신경, 자율신경, 전신마비, 사지마비, 전신사지마비, 사지마비 시소탕에 하루 이십여 팩 복용으로 좋아지고 계십니다. 손가락의 움직임조차 없던 전신 사지마비, 사지마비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여 팩 복용하셨습니다. 왼쪽 손가락 중 엄지손가락에 미미한 움직임이 가능해지셨습니다. 사지마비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여 팩 복용하셨습니다. 왼쪽 손가락 중 검지, 중지의 미미한 움직임이 가능해지셨습니다. 사지마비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여 팩 복용하셨습니다. 오른쪽 손가락 중 엄지손가락의 미미한 움직임이 가능해지셨습니다. 사지마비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여 팩 복용하셨습니다. 왼쪽 손가락 중 약지, 식지의 미미한 움직임이 가능해지셨습니다. 사지마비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여 팩 복용하셨습니다. 오른쪽 손가락 중 검지, 중지의 미미한 움직임이 가능해지셨습니다. 사지마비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여 팩 복용하셨습니다. 왼쪽 손가락에 주먹짐이 미미하게나마 가능해지셨습니다. 사지마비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여 팩 복용하셨습니다. 오른쪽 손가락 중 약지, 식지의 미미한 움직임이 가능해지셨습니다. 사지마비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여 팩 복용하셨습니다. 오른쪽 손가락에 주먹짐이 미미하게나마 가능해지셨습니다. 사지마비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여 팩 복용하고 계십니다. 손상된 척수신경을 치료하기 위한 척수신경 시소탕을 하루에 이십여 팩 이상 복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손상되면 재생되지 않는다라고 알려진 척수신경이지만 척수신경도 재생될 수 있습니다라는 견해이기에 척수신경 시소탕을 복용을 통해 하루하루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중추신경의 뇌척수, 말초신경의 뇌신경, 척수신경, 체성신경, 자율신경 등은 재생 속도의 차이만 있을 뿐 해당 신경 균형 한약으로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.
한의학은 과학입니다. 한의학은 철학입니다. 건강은 균형입니다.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.